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개막 초반 최하위권으로 처져 있는 롯데 자이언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옆에 보고 계신 게 사월 일일자 KBO 리그 순위표입니다. 위에 날짜는 삼월 삼십일일로 되어 있는데요. 애초 개막전 이 전문가들과 기자들 예상과는 다소 차이가 있죠. 물론 아직 팀당 최소 여섯 경기에서 많게는 여덟 경기까지 치른 시점입니다. 아직은 섣부른 판단은 이릅니다. 하지만 일할 때 성적을 기록 중인 두 팀, 롯데와 케이티가 확 눈에 들어오는 게 사실입니다. 케이티는 예, 향후 제가 영상에서 따로 한번 부진 이유를 분석할 예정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롯데에 대한 이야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띄워놓은 것이 롯데의 팀 성적, 예, 팀 스탯 기록을 띄워놓는 것인데요. 팀 타격과 팀 평균 자책점이 중심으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팀 타율은 밑에 보시는 팀 타율은 구 위, 아, 팀 평, 평균 자책점은 칠 위입니다. 아, 제가 개막 이 연전 그리고 지난주 중 광주 삼 연전까지 롯데의 개막 후 다섯 경기를 현장에서 취재했는데요. 현장에서 만난 전문가, 기자들, 예, 공통적인 의견은 롯데 타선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이들이 공통적으로 내뱉은 말은 롯데 타선 겁이 하나도 안 난다 입니다. 제 옆에 위에 띄워놓은 표, 예, 롯데의 개막 후 일곱 경기 선발 라인업 포지션별 가장 많이 출전한 선수들입니다. 왼쪽부터 포수 유강남, 일 루수 나승엽, 이 루수 최항, 삼 루수 김민성, 유격수 노진혁, 좌익수는 고승민, 중견수는 윤동희, 우익수는 레이예스입니다. 그리고 지명타자는 전준우 선수인데요. 자, 얼핏 보기에는 베테랑과 젊고 가능성이 큰 유망주들, 여기에 아주 이번 시즌 출발이 좋은 외국인 타자까지 괜찮아 보입니다. 그런데 좀 더 세세하게 들여다보면 어? 타선이 무척 헐겁네 예, 하신 느낌을 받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한동희 선수가 빠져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라는 팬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한동희 선수는 오는 유월 군입대 예정이고요. 현재 부상 중인 선수입니다. 올해 정상적인 가동이 힘든 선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 해설위원이 이러더군요. 롯데 타선을 보면 일단 위압감이 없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이 해설위원뿐만 아니라 담당 기자들도 담당 구단의 타선이 아주 허약해졌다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럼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롯데의 그 앞선 선수단 운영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어, 손아섭, 이대호, 안치홍 선수가 일 년마다 이탈했죠. 어, 뭐 이대호 선수 이탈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은퇴를 선언했기 때문에요. 결국 이 데미지가 타선의 약화로 이어졌다고 봅니다.
어, 손아섭 안치홍 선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잡을 수도 있었습니다. 구단이 세워놓은 플랜 구상에 맞지 않으면 뭐 선수와 결별하는 거 당연합니다. 그런데 나간 선수들이요, 보란듯이 쏠쏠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수를 내보냈으면 뭔가 대안이 있었나 라고 생각을 하면 글쎄요. 대안으로 여긴 이 한동희 선수가 지난해 부진했고요. 올해는 부상을 당해 현재 빠져있고 유월에는 입대를 합니다. 한동희 선수 노시환의 이 경남고 일 년 선배고 자질만큼은 노시환 선수 못지 않았는데 그러나 만족스러운 성장을 했다고 하기에는 약간 모자란 감이 있습니다. 롯데는 구승민, 윤동희, 김민석 등 이 젊고 가능성이 큰 야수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들 유망주 야수들이 자리 잡기까지는 베테랑 선수들이 버팀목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게 아쉬워 보입니다. 전준우 선수가 사 번 타자 겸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예, 특히 올해는 아쉬운 모습입니다. 재작년 외부 영입한 에프에이 삼 인방, 예, 팬들이 뭐 유돈노 뭐 이렇게 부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유강남, 한현희, 노시환, 어, 노, 노진혁 선수, 예, 죄송합니다. 이들 선수 부진이 좀 많이 아쉽죠. 타격이 약한 유강남 선수에게는 팔십억을 안겨줬고요. 같은 해 에프에이였던 박동훈, 강민호에게는 롯데가 아, 관심이 없었습니다. 잔부상이 많아 풀타임이 어렵고 유격수 수비가 약한 편인 노진혁 선수 영입 효과 작년 초반에 반짝 있었죠. 하지만 예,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한현희 선수 역시 자리 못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예, 큰 돈을 투자했지만 이 여파로 샐러리 캡이 꽉 차게 됩니다. 결국 안치홍 선수를 못 잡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 결과 오선진, 최항, 김민성, 손호영 이 백업 내야수들을 줄줄이 영입하기에 이르는 예, 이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지금 롯데를 보면요, 아랫도를 빼서 윗도를 메우고 있는 이런 형국이다. 제가 엠스플 예, 비하인드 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요. 딱 그 모습입니다. 선수단을 이끌 구심점이 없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감독을 바꿀 정도면 리셋 모드로 좀 나가야 되는데 구단이 그렇지 않았던 것도 좀 아쉬운데요. 비시즌 움직임이 특히 아쉽습니다. 김태형 감독을 영입하면서 감독에게 전권을 주고 최고 대우를 했지만 전력 보강에는 소극적으로 예, 움직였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데요. 현재 멤버는 리빌딩 팀 같은데 김태형 감독을 데려와서 윈나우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예. 트레이드 엇박자가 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악순환이 거듭될 수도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롯데의 이런 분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스몰 딜로는 문제 해결이 안 된다고 봅니다. 윈나우를 하려면 빅딜을 해야 되는데 이는 스토브리그에서 미리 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한다면 예, 속된 표현으로 예, 팬들이 가장 우려하는, 두려워하는 호구딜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주 오래됐지만 과거의 롯데 야구, 예, 강력한 타선을 앞세운 화끈한 시원한 공격야구, 사직구장을 뜨겁게 만들었던 이런 모습은 최근 완전히 사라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뭐 공격야구가 한계는 있죠. 해답은 아닙니다. 마운드를 위한 야구가 그러면 꼭 정답이냐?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는 롯데는 마치 이런 느낌입니다. 이도저도 아닌 그냥 강점인 사라진 야구. 공부하는 학생에 제가 자주 비유를 하는데요. 내가 수학은 잘 못하지만 영어와 국어는 중상위권이고 암기 과목을 거의 만점을 받아서 학급에서 그래도 최상위권을 유지했는데 갑자기 새로운 가르의 선생님이 자, 암기 과목은 예, 너 상위권이니까 이쯤이면 됐어. 거기보다는 수학에 집중하자. 수학만 잘하면 너는 그냥 전국에서 놀 수 있어. 예. 그래서 이 학생은 수학에 집중적으로 매진합니다. 아, 찝찝한데 수학만 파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안 되죠. 아무래도 다른 과목 비중을 확 줄이니까 성적이 떨어집니다. 결국 이 학생, 예, 강점이 사라진 이도 저도 아닌 학생이 됩니다. 제가 느낀 롯데는 약간 이런 분위기입니다. 뭐 일각에서 롯데의 부진, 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작년에 이 서튼 감독을 경질하고 이종운 대행체제로 막판 총력전을 펼쳤죠. 그 여파로 뭐 불펜도 지쳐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롯데 지난 겨울 예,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핫한 구단이었습니다. 김태형 감독을 영입하면서 예, 스포트라이트를 화려하게 받았고요. 올해 시즌을 앞두고 롯데를 오 강 이상으로 예측하는 전문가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뚜껑을 연 결과 롯데는 최하위권 일할 때 성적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 시즌 초반입니다. 분명 반전이 가능합니다. 지난해 케이티도 오월달까지는 최하위였다가 결국 시즌 성적을 이 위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런데 롯데 여기서 더 이상 이제 밀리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롯데가 여기서 밀려나면 시즌 초반 예, 더 힘겨워질 수밖에 없고요. 한 시즌 농작, 농사까지 마칠 우려가 높습니다. 지난해까지 롯데 구단의 운영을 보면 참 아쉬운 목소리가 나옵니다. 예, 롯데 새 단장이 와서 이래저래 지금 많이 바꾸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예, 자리 잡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롯데는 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시즌 초반입니다. 이제 일곱 경기, 여덟 경기를 치른 시점입니다. 예, 요 분위기를 빨리 반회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과연 롯데가 요 분위기를 딛고 마지막에 웃을 수 있을지 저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하루에 매일 하나씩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잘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예, 잡설이 길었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